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유미의 방울 인터뷰입니다. 오늘은 김혜경 씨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유 정말 너무 미인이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laughs> 유미 씨가 더 이뻐요.
아유, 북한에 있을 때 옷가 뽑혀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음. 아, 옷가는 뽑히긴 뽑혔는데 우리 집 토대가 안 좋아가지고 생각 안 못했습니다.
아, 제가 또 깜빡했네요.
네.
자기소개를 부탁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함경북도 청진에서 탈북했고요. 이천십칠 년에 대한민국에 들어온 김혜경입니다.
아, 언제 이천십칠 년도예요?
응, 응.
어, 그러면 완전 최근에 오셨네요.
네.
뭐 우리가 탈북사회에서는 또 탈북 새내기라 그러지 않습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한유미 씨는 저한테 선배죠.
<laughs> 네.
<laughs>
<laughs> 아니에요. 뭐 선, 선후배는 한국에 오니까 네, 그런 게 있더라고요.
네, 그렇더라고요.
음, 근데 어떻게 하다가 탈북하게 되셨어요?
음, 저는 그 탈북이라는 그 자체를 전혀 생각 못 했다가 그 북한에서 사업을 하고 일을 하다 보니까 아, 한 사 년 동안 조사를 받게 됐어요.
음,
보위부에서.
음,
그러다 보니까 그때 엄청 너무 이렇게 북한에 대한 그런 나쁜 그, 그 상처를 엄청 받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내가 이 세상에서는 살기가 힘들겠다 그런 생각 가지고 제가 이천십사 년도에 탈북하게 됐어요.
아, 그럼 북한에서는, 우리나라에서는 사업이라고 하는데 북한에서는 어떤 그런 일을 하셨어요?
음. 그, 네, 무역.
무역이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대체로 보면 우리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뭐 무역하는 데도 있고 뭐 공장 기업소도 있고 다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숭, 청진, 청진의 그 인민무력부 산하 오십삼, 오십사 부 청정지국산하 그, 예, 숭리판매소라는 걸 있었는데 거기서 그 상점, 식당, 뭐 가라오케, 사우나 이런 등 그런 식으로 그 상업 활동을 책임지면서 하게 됐고, 그다음에 중국 쪽에서 우리 물건을 각종 그 사람들이 쓰고 사는 물품들, 물건들을 들여와, 중국 쪽에서 들여와 가지고 도매하는 그런 일을 했어요.
음. 네네. 네. 네. 음, 음, 그러면 굉장히 북한에서는 어, 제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잘 살았던 것 같아요.
네.
저도 북한에서 살아봤, 살아봤잖아요.
네. 예, 사는 거는 잘 살았습니다.
음,
살았는데 <laughs> 한국에 보니까 뭐 그거는 <laughs> 뭐, 예.
그렇죠. 네.
그때는 뭐 진짜 저 딴에는 그때가 나이가 어렸거든요. 제가 한 스물세 살부터 이렇게 무역을 하고 장사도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때는 뭐 저 그때 나이에 제가 차를 운전하고 다녔고, 예.
네. 어,
네, 그랬어요.
그러다가 어떻게 북한에서 그 보위부 조사를 받게 돼서 음,
네, 그때 이천팔 년도에, 이천팔 년도에 제가 또 그, 이게 방송에서는 좀 이야기는 못하겠지만은 가족 측에서 좀 무슨 일이, 우리 한국에 가족 일부가 어, 아빠하고 언니가 왔어요.
음, 음.
왔는데, 예, 예, 먼저 왔어요.
한국으로 먼저 오셨어요? 어.
왔는데 조금 일이 생기다 보니까 그로 인한 조사로 그 김정일 방침으로 제가 조사를 받았어요. 예, 예.
아,
그래가지고 갑작스레 생긴 일이라 저도 그때 아, 너무 황당했지만은 인차 끝나겠다 생각했는데 제가 좀 그 청진판에서 좀 크게 장사를 벌렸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장부도 다 검열하고 중국에 우리 거래처들이 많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중국 거래처들이 그러니까 이제처럼 북한 사람들은 일단 제기가 되면은 북한에서 알아볼 수 있지만 저 같은 거는 외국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 중국 쪽에 나가서 중국 무역 거래한 사람들과의 확인까지도 다 돼야만이 제가 그 조사가 끝나니까 그 시간이 한 거의 일 년 반이 됐어요.
음, 네, 네,
일 년 반이 됐는데 아, 그 조사한 분이 또 이렇게 암이 이렇게 후두암 걸려서 사망되다 보니까 다시 재조사를 한 거예요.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제가 국가보위부에서 평양에서 그 보위대학 교원하는 분이 내려와서 저를 조사했단 말이에요.
아, 네,
그 왜 조사했냐면 그때 청진시는 이 김혜경이가 다 장악하고 있어서 얘가 또 살아날 수 있다.
음,
돈을 다 매기, 돈을 우리가 대부분 법에 혹시 잘못돼서 단속되거나 뭐 잡히게 되면 돈을 주잖아요.
그쵸,
돈 주고 나오잖아요.
그쵸. 음, 뇌물, 네,
그런 어, 어, 뇌물. 네. 그러니까 그럴 수 있으니까 평양에서 직접 와서 해라. 그래서 다시 재조사를 받다 보니까 사 년을 조사받았어요.
음,
예심까지 갔어요. 보위부 예심까지.
야, 조사가 무려 사 년 동안 하셨네요.
예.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 사 년을 조사받고 너무 그 안에서 소름이 끼쳐가지고 별의별 사람들을 다 보고 막 이 상처를 너무 받았고, 하, 북한 사회가 이런 사회구나 하는 걸 그때 엄청 느꼈어요.
음, 음, 어, 사회에서 이렇게 무역할 때는 몰랐었는데 그 안에 들어가서 그 이제 조사받는 과정에서 북한에 대한 그런 환멸을 느끼고 탈북을 하신 거예요.
예. 음. 몰랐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조사받는 과정에도 놀랐지만은 그 우리 북한 사람들이 대부분 중국에 갔다 잡혀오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한국행으로 갔다가 잡혀온 사람들도 다 보위부에서 조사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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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저 처음 만났어요. 다 그런 사람들을. 예, 그래서 신기했어요.
어,
어머, 너희는 어떻게 돼서 중국에서 그렇게 붙들려 왔냐? 뭐 한국에 가다가 어떻게 돼서 잡혔냐?
음,
그 안에서 다 듣게 된 거예요.
음, 음,
근데 딱 갈라지는 거예요. 이게 개호들이 이 중국행으로 잡혀온 사람들은 보안소로 넘기니까 엄청 안 때리지 않아, 안 때리고 한국행으로 가다가 잡힌 사람들은 그래서 죽을, 그러니까 관리소로 가잖아요.
네, 음, 네,
그 사람들은 판결 자체가 그런 사람들을 그래서 정신없이 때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발로 차고 뭐 조금만 말 안 들으면 손 내놓고 막 그때 심장이 너무 놀래가지고 와, 이런 세상이 있구나.
음,
그 다음에 음식 자체가 아예 그 짐승도 그런 밥을 먹을 것 같지 못해요.
음,
밥 자체도 저, 저는 깜빵에 들어와서 맨 처음에는 뭐 잘 먹고 잘 살았으니까 깜빵밥을 아예 못 먹을 것 같았죠.
음, 네.
아예 보름 지나니까 뭐 너무 배고프니까 무슨 그 완전히 뭐 다 맛있죠.
음. 그렇지.
네, 그래서 그때 그 충격을 너무 받다 보니까 이렇게 나 감, 감옥에서 사 년 동안 조사받고 나온 이후에도 계속 이 머리, 머리에 그 감옥 안에 그 환상이, 그러니까 그 개호원들, 개호원들이 때리고 막 하던 그런 폭행, 폭행들이 계속 생각한, 예.
맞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생각이 나죠.
그래서 나오자마자 제가 그 갑상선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 갑상선 항진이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너무 누워서 앓다가 한 반, 반년 정도, 한 육 개월 정도 집에서 구류하다가 그 다음에는 가만히 생각하다가 안 되겠더라고요.
음,
아, 내가 또 잡혀가서 또 조사하겠다고 하면 어떠겠냐.
음,
그게 더 무섭더라고요.
음, 음.
조사받을 일은 없지만은 하, 이제 또 보위부에 가서 또 조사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하냐. 아니야.
그렇지. 그 트라우마가 된 거죠, 이제는.
예. 예, 그때는 정상적으로 다 해명해서 나왔어요.
음, 음,
나오기는 다 나왔는데 그게가 문제가 아니라 또 보위부가 또 이 보위부 자체는 이상하더라고요. 이게 뭐 확인하겠다고 하면서 근거도 없, 없으면서 잡아가더라고요.
음, 음,
그냥. 그 나는 정확한 근거가 없이 지금, 그러니까 테두리적으로 지금 일이 생겼으니까 그걸로 체포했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한유미 씨를 내가 뭐 중국으로 내가 보냈다 하는 증거가 있어야 잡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저는 그런 증거가 아니고 한국에 있는 그, 그 언니가 한 명 여기 왔는데 그 언니가 좀 일을 친 거예요.
네, 네. 어,
그러니까 그 언니하고 뭐 연관됐나 그런 확인을 하느라고 저를 그냥 이렇게 그래서 강, 강조사죠.
아, 음,
강조사 확인하고, 네, 강제, 예, 예.
음, 음. 강제로 이제 조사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뭐, 맞, 맞아대거나, 맞거나 때리거나 하지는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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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거가 아직은 명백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그 안에서 사 년 동안을 너무 오래 했었고, 그 너무 힘들고 하니까 제가 나온 다음에 집에 있으면서 생각하다가, 아, 내가 이러다가 또 들어가면은 물론 당당해서 나올 수, 뭐 해명해서 나올 수는 있겠지만 또 내 인생을 허무하게 보내야 되겠구나.
그렇죠. 음, 음,
아무래도 난 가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탈북 결심하게 됐어요.
음. 근데 탈북을 누가 이렇게 데리고 온 거예요? 아니면은,
음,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그 무역 사업을 하다 보니까 그 청진에 우리 이십칠 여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십칠 여단이 대부분 함경북도를 다 맡아요.
네.
그 뭐 이제처럼 해산, 아, 해산은 아니지만 저 우리 무산이든 해령이든 뭐 함북, 함경북도 단체 이십칠 여단 거기 그 총, 그 부장을 내가 잘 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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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예, 중국 무역 거래하는 일들을 잘 아니까 그 사람들은 저한테 신세를 많이 지은 사람들이니까 제가 부탁했어요.
응,
그 어느 연선 쪽에 좀 내가 중국 대방한테 이전에 무역하면서 돈을 못 받았는데 그 대방이 돈 가지고 거기 그쪽 방면으로 나오겠다니까 문 좀 열어달라 그쪽을 그 틈을 타서 제가 한 거죠.
네, 음, 응, 응, 응. 어, 머리도 좋다.
응. 응, 응. 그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아예 뭐 내가 간다고 생각 안 했죠.
응,
이전에는 다 돈이 있고 뭐 그때는 힘이 저도 힘을 가지고 있을 때니까 어, 어, 이 여자 돈, 돈이 있다 이렇게 하고 항상 믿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내가 이거 돈 받는 데서 어느 정도 부분을 너한테 인사해 주마 이렇게 약속했으니까 그 부장이 그 길을 열어준 거죠.
그렇죠. 음, 음. 아, 저 설마 이 여자가 탈북으로 하겠, 설마 남조선으로 도망가겠나 이런 의심조차 안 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연결을 해줬는데 탈북을 하셨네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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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어, 그러니까 탈북할 때는 제가 한국에 오려고는 생각 안 했어요.
음, 음, 음,
일단은 뛰자, 뛰고부터 보자. 그렇게 하고 중국, 중국에 가서 뭐 방법과 수단을 해서 뭐 거기서 살든 뭐 어떻게 하든 이, 이 나라에서는 뜨자 이런 마음으로 탈북하고 한국에 올 생각은 전혀 못했어요, 그때는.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중국에 도- 왔다가 한국으로 오게 됐어요?
음. 중국에 그 제가 또 아는 그 지인들이 있잖아요. 거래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하고 딸 데리고 딸애를 혼자서는 뭐 못 떠나겠더라고요.
음,
그래서 딸 데리고 떠나서 어 그 중국 쪽에 있는 지인들을 차 가지고 거기에 그 연선, 그러니까 중국 중국 쪽에 마중 나오게 해가지고 그 타고 무사히 도착한 이후에 그 도착할 때 제가 또 북한 친구를 같이 왔어요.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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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했어요.
어, 그랬어요. 같이 탈북을 하셨어요? 음.
세 명이 했는데, 어, 그 친구도 감옥에서 만났어요. 사 년 동안 그 감방 생활 안에서 만나서 친해졌어요.
아, 음,
어, 저, 제가 사 년 있고 그 친구가 한 이 년 반을 조사받았어요. 음, 음.
네.
그래서 그 친구한테 너무 가까워지다 보니까 떠나올 때 제가 나 떠나겠다, 떠난다 하고 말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도 따라가고 싶, 따라가겠다.
음,
그래서 제가 같이 왔거든요.
음. 그럼 한국으로 그 친구랑 같이 성공하셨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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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그 친구 소개로 제가 한국에 왔어요.
아, 그래요?
그 친구도 한국에 있는 사람을, 사람의 심부름을 들어주다 보니까 보육에 잡힌 거예요. 네, 그,
아, 어, 북한에서 이제 브로커를 하신 거죠?
아, 아니, 브로커가 아니고, 그러니까 북, 한국에 계시는 조선, 북한 사람이 그 애한테 부탁했더라고요.
음, 음.
어, 북한에서 뭘 좀 알아봐 달라. 예, 그런 걸로 해가지고 반역죄로 지금 잡혀온 거예요.
아,
예, 예, 간첩죄로.
아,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그 간첩죄로 그 친구가 들어와서 깜방에서 만나서 이 년이다 보니까 계속 한 깜방에 있는 거예요.
음,
옮기면은 걔, 걔하고 있게 되고, 예심이 가면은 또 예심에도 걔하고 같이 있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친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취급받고 울, 취급받고 내려와서 울며 불면서 걔한테 하소연하고 걔도 또 속이 타면 나한테 하소연하고 우리 둘 다 죽을 것 같다 살 것 같다 하면서 그 깜방 안에서 정말 이렇게 힘들게 견뎌내고 했는데 하여튼 올 때는 같이 왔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예, 탈북 예, 도움으로 이제 좀 그 친구는 이제처럼 한국에 이제 그 북한 분 안다고 했잖아요.
하여튼 그 친구, 어, 어,
그 친구 도움으로 그 친구가 한국에 먼저 들어오고 저희 딸을 미국에 보내고 어, 그 친구가 다 했어요.
음, 음, 아, 진짜요?
예, 예, 내가 한 거 아니라 그 친구 데려오기 잘했죠, 저도.
어, 그러니까요.
저는 한국선이 한국에 미국행 모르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그 친구가 나서서 그 한국 쪽에 있는 북한 사람과 연결해가지고 한국으로 떠나자 해서 그런 길이 생기고 저도 한국으로 너 들어오라 이래서 한국 그 친구가 다 길 나서 나서 했어요.
음. 아, 어떻게 보면은 그 깜방에서 그 만난 그 사람이 그 좋은 인연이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은인같이 좋은 인연이네요.
음, 음, 음. 네, 네, 그래, 네, 그래서
음. 두 분 다, 어, 북한에서, 그러니까 중국에서 따로따로 한국으로 오셨어요?
음. 네, 그 제가 그 중국 쪽에 좀 거래하던 회사가 있으니까 조금 뭐 돈, 돈이 아무것도 없이 뭐 떠나잖아요.
음,
좀 돈 거래하다 보니까 잡히기 전에 제 돈이 좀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 좀 조금이라도 찾아가지고 떠나야 되겠다 이런 생각으로 기다리다 보니까 음, 친구하고 저희 딸을 먼저 떠나보내고 내가 보름 후에 마저 인차 따라 나설게 했는데 딸이 그 태국으로 떠나자마자 도착하자마자 그 태국 브로커가 잡혔더라고요.
음, 음,
어, 탈로 나가지고.
음. 네.
그래서 제가 못 떠나고 한 일 년 칠 개월을 연기를 해서 기다렸어요.
음.
다른 선이 생기기, 생기기를.
일 년 칠 개월씩이나 연길이라는 데는 제일 위험한 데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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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위험한데 난 밖에 안 다녔으니까.
아,
아, 다니지 않고 그냥 뭐 어디 뭐 일하지도 않고 딱 있었으니까.
응, 응.
그래서 그때 조금 그 받을 돈을 받아서 그 돈으로 생활하면서 뭐 일하면 잡힐 수 있잖아요. 저 무서우니까.
그렇죠.
저 같은 거는 그것도 얼굴 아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어,
그래서 있다가 그 친구가 또 베트남 선이 생겼다 떠나자 해서 그 친구가 왔어요, 중국으로.
어.
그래서 그 친구 같이 베트남을 건넜어요.
그 친구는 먼저 한국으로 가고, 어,
응, 가고. 예, 그 가고 이미 그 국적을 따고, 그다음에 제가 일 년 칠 개월 이후에 제가 그 친구의 소개로 다시 그 베트남 선을 찾아서 제가 한국으로 들어오게 됐어요.
음, 음.
음, 음,
아, 되게 그, 어, 아슬아슬하게, 우리 탈북 스토리 들어보면은 다 아슬아슬해요. 근데 또, 또 다르게 또 아슬아슬하게 한국에 오셨네요.
음. 네, 어. 근데 저는 생각보다 그 다른 사람들은 태국을, 그, 태국을 거쳐서 대한민국 들어올 때 뭐 산길을 몇 시간 걸었다, 힘들게 왔다.
음.
저 엄청 쉽게 왔어요.
산길을 안 고르셨어요?
어, 걸었는데 잠깐 걸었어요. 그러니까 저도 아, 이게 힘들게 가야 되겠구나 하고서 이렇게 우리를 말하는 등산배낭 메고 뭐 준비도 하고 막 그랬는데 엄청 준비하고 했는데 그 베트남 국경 쪽에까지 딱 차 가지고 와서 인계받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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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브로커가 인계받고 아, 오토바이를 타고 한참 가다가 그 강, 강 부근이 있더라고요.
음.
그 베트, 베트남 강 부근.
네네.
그러니까 그 마을에서 한 오 분 정도, 오 분, 십 분 정도 있으니까 걸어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 걸어서 한 십 분 정도 걸으니까 배가 준비됐는데, 아, 이 배 타면 또 한참 가야 되겠구나 했는데, 뭐 한 오 분인가 그저 강을 쫙 건너니까 뭐 그 베트남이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건너자마자 바로 배 타고, 배 타고 도착하자마자 그 산에서 한, 또 한 오 분인지 십 분인지 걸어서 그 낭떠러지 밑에 딱 집이 있더라고요.
응, 응.
개인 집.
응, 응.
일반 사택. 그래서 거기서 오토바이를 타고 그 일반인 집으로 들어가서 있게 된 거예요.
어, 그러면 쉽게, 다른 사람보다 되게 쉽게 오셨네요.
어, 완, 완전히 쉬웠어요. 예. 네. 어, 예.
어, 어,
그래가지고, 아, 거기서부터 도착하니까 북한 사람들이 한 일여덟 명 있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뭐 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일행을 데리고 가는 베트남 그 이제처럼 브로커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어, 브로커. 어,
해서 그 하노이, 예, 그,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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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도착해가지고 그 한국 대사관에 들어가라 하고 그 베트남 브로커가 아르, 알려주더라고요.
응, 하노이. 그 베트남 수도. 네. 음, 음,
가, 들어가서 베트남 대사관에 들어가서 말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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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자기는 떠나겠다. 그래서 올라가니까 아, 딱 그 대사관에 들어가니까 우리 북한에서 왔다. 이렇게 딱 뭐, 이야기하니까 그 대사관 직원들이 바로 우리를 데리고 다른 곳으로 가더라고요.
음.
예.